세수만 바꿨는데 동안 소리 들었어요. 이 말 믿기 어려우시죠? 근데 제가 실제로 겪은 이야기입니다. 요즘엔 메이크업보다도 세안 루틴이 더 중요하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피부가 건강해 보이느냐 아니냐는 세안에서 갈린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. 많은 분들이 클렌징은 그냥 화장 지우는 과정 혹은 피부를 깨끗이 하는 기본 루틴 정도로만 생각하십니다. 그런데요, 이 단순한 습관 하나만 조금 바꿨을 뿐인데 주변에서 피부 왜 이렇게 좋아졌어? 동안 됐네? 라는 이야기를 듣게 됐어요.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어떤 세안 루틴을 하고 있는지, 어떤 순서와 제품을 쓰고 있는지, 왜 그렇게 바꿨는지까지 하나하나 설명해 드릴게요. 1. 왜 세안 루틴이 동안 피부에 중요한가요? 피부는 매일 외부 자극을 받고 있습니다. 미세먼지, 자외선, 메이크업 잔여물, 그리고 노폐물까지. 이 모든 것들이 모공을 막고 염증을 만들고 결국 피부 노화를 촉진하게 됩니다. 특히 40대 이후부터는 피부 재생 속도가 점점 느려지고 한번 생긴 주름이나 칙칙함이 더 쉽게 사라지지 않게 됩니다. 이때 세안 루틴이 잘못되어 있으면 좋은 화장품을 써도 효과를 못 보는 경우가 생기게 됩니다. 그래서 저는 세안부터 관리가 시작이다라는 생각으로 루틴을 완전히 바꾸게 되었어요. 2. 동안 세안 루틴의 핵심 순서. 제가 매일 아침과 저녁에 하는 세안 루틴은 크게 세 단계입니다. 첫 번째, 유분과 노폐물 제거 오일밤 클렌징. 피부 겉에 쌓인 메이크업 잔여물이나 자외선 차단제는 보통 물 세안으로는 완전히 제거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저는 1차 클렌징으로 저자극 클렌징 밤을 사용합니다. 기름이지만 무겁지 않고 피부에 문지르면 부드럽게 녹아서 모공 속 피지까지 부드럽게 녹여주는 느낌이 들기 때문에 피부가 자극받지 않고 말끔해지는 기분이에요. 두 번째, 수분을 지키며 세정하는 약산성 폼 클렌징 밤 후에는 약산성 폼 클렌저를 사용합니다. 중요한 건 거품이 부드럽고 풍성하게 나는 제품을 고르는 것입니다. 손으로 문지르는 자극을 최소화하고 피부 장벽을 보호하면서 노폐물만 깔끔하게 씻어내는 효과가 있습니다. 세안 후 당김도 없고 잔여감도 없어서 정말 만족스럽습니다. 세 번째, 미온수 수건 앞타월 방식. 피부에 남은 거품을 씻어낼 때는 꼭 미온수를 사용하고 수건은 절대 문지르지 않고 톡톡 두드리듯 눌러서 물기를 제거합니다. 이 작은 습관이 피부 자극을 최소화하면서 피부결을 지키는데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. 3. 추가로 동안을 만드는 포인트 루틴. 저는 세안 직후 바로 토너를 바르지 않습니다.
그 대신 수분 미스트를 1차로 뿌리고 그 다음 손바닥 온도로 따뜻하게 토닥토닥 흡수시킵니다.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피부에 수분이 급속도로 증발되는 걸 막아주고 다음 단계 제품들의 흡수력을 높여주는 역할을 해줍니다. 또 하나 중요한 팁은 아침 세안 시에는 클렌징 폼을 사용하지 않고 미온수 세안만 한다는 점입니다. 피부가 너무 건조해지지 않도록 밤 사이 분비된 자연 유분을 완전히 제거하지 않고 지켜주는 것이 동안 피부를 만드는데 아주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. 4. 이렇게 루틴을 바꾸고 나서 생긴 변화. 가장 먼저 느낀 건 피부가 덜 예민해졌다는 점입니다. 전에는 생리 전후로 꼭 한두 개씩 트러블이 올라오곤 했는데 지금은 그런 현상이 거의 사라졌습니다. 두 번째는 피부결이 촘촘해졌고 베이스 메이크업이 훨씬 잘 먹는다는 점입니다. 화장 잘 먹는다는 말 다들 한 번쯤 들어보셨죠? 그게 바로 피부결이 정돈돼야 가능한 일이에요. 그리고 세 번째, 거울 볼 때마다 만족감이 커졌습니다. 예전엔 칙칙하고 늘어져 보였던 피부가 지금은 좀 더 탱탱하고 밝아 보이고 아무것도 안 했는데도 피부 좋아 보인다는 말을 들을 때마다 내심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. 지금까지 제가 직접 해보고 효과를 본 세안 루틴을 자세히 알려드렸습니다. 물론 사람마다 피부 타입이 다르기 때문에 모든 분께 똑같은 효과가 있을 수는 없겠지만 한 가지 분명한 건 피부에 가장 자주 닿는 세안부터 바꾼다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변화가 시작된다는 점입니다. 비싼 제품이나 시술이 아니라 매일 아침 저녁으로 반복되는 습관 하나만 바꿔도 피부는 정말 달라질 수 있다는 걸 직접 경험했고 이 영상을 통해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. 댓글로 본인의 세안 루틴도 공유해 주시면 서로 좋은 팁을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럼 우리 모두 건강하고 어려 보이는 피부로 다시 만나요.